안녕하세요, 해피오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고체관절 인형 목각 인형을 구입을 했는데요. 바로 이런 식으로 생긴 인형이에요. 근데 다 이렇게 생겼다는 건 아니고요. 이걸 본체를 샀습니다. 제 주소들은 다 뺐고요. 이렇게 오! 박스 뜯을 때 제일 좋아요. 오잉? 헉! 소자 되게 작네. 소자를 사고 싶어서 샀는데 너무 작아요. 그나마 중자가 좀 낫네요. 그리고 대자는 얘예요. 대자. 이렇게 중자, 소자, 대자를 구매를 해봤고요. 일단 중자부터 꺼내봐야 되겠죠? 아참, 그리고 얘 이름은 하율이에요. 제가 가발도 만들어줬고요. 옷도 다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거를 위에를 뜯고, 어머나, 얘 너무 뭐라지? 얘랑 너무 차이가 너무 나는데요? 뭐죠? 똑같은 데서 샀는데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지? 모르겠어요. 이거 끝에 거는 이렇게 돌리시면 빠진다고 들었는데, 이건 아무래도 부모님께 도와달라고 해서 뽑아야 될 것 같네요. 뽑는 영상은 따로 안 올릴 거예요. 뽑고 올게요. 이 봉을. 이렇게 왔는데요. 오, 새 거여서 좀 많이 뻑뻑하네요. 근데 얘가 좀 다른 점이, 이게 대자는 여기에 보시다시피 초점 잘 안 맞춘다. 일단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U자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소자를 제가 방금 전에 확인을 했는데 소자랑 얘랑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다리에만 있고 팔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요. 네, 일단 좀 위로 올려주세요. 이거는 중자였어요. 자립이 될까요? 봉도 뽑았고 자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쓰러져요. 쓰러져요. 불쌍하네.
아! 몇 번 못 써있어요. <laughs> 네, 다음은 소자! 네, 이거는 소자인데 소자는 14cm인데요. 제가 대충 자료 그냥 해봤었어요. 이거 택배 오기 전에. 근데 그렇게 작을 줄은 몰랐는데 여러분 너무 놀랐죠? 뭐죠? 이거 영상상으로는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는데요. 칼이에요. 이게 커터칼인데 <laughs> 커터칼만 합니다. 커터칼보다 더 작아요. 봉도. 어머! 잠깐 미니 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얘들아. 제가 어제 컬러링북, 인형 컬러링북을 하나 샀었거든요. 뒷면도 만들어야 돼요. <laughs> 아무튼 일단 이 얘기는 그만하고, 자, 이거 봉을 빼볼까요? 뽑으셨어요. 애기 거여서 너무 잘 빠지네요. 전 중자랑 대자 거 못 뽑는데 완전 잘 뽑아줘요. 얘는 관절이 있는지 없는지도 너무, 얘는 너무 좀 징그럽네요. <laughs> 솔직히 너무 징그러워요. 관절들이 막 있어가지고 징그러워요. 너무 무섭고. 하지만 귀여운 아이로 돌보도록 할게요. 애들을 한번 대볼 건데 얘는 좀 많이 거치대를 올렸습니다. 거치대를 좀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거치대를. <laughs> 여러분, 제가 웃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보시면 이거의 대자예요. 짜라짜. 대자에 얼마만도 안 됩니다. 어떡해요. 소인이에요. 응? 얘는 소형이에요. 소인이어서 소형. 근데 이건 조금 다른 얘랑 같은 데서 산 게 아닌 것 같은데? 발이 뾰족뾰족해요, 보시면. 근데 얘는 둥글둥글하거든요? 뭐죠? 잘 모르겠어요. 얘는 관절도 잘 돼 있고 저는 얘만 맨날 보다 보니까 작은 애를 보니까 되게 다루기가 좀 힘드네요. <laughs> 그래서 어머! 다시 또 출연하게 됐습니다. 뒷모습! 죄송합니다. 어머. 이렇게 아이들이 있는데 일단 중자만 옷을 입히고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네, 여러분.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뭔 소리 하는 걸까요? 옷을 입혔는데요. 사실 이 옷 무슨 옷인지 아시죠? 예, 이 미미, 리틀 미미 옷인데요. 이 야한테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 옷은, 네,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미미의 옷입니다. 근데요, 여기 똥 같은 거 보이시나요? <laughs> 아, 제가 처음으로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기쁘게 찍은 적은 없네요. 아, 지금밖에? 어머, 이 손에 이 스프링이 막 보여요. 아, 가발도 만들어주고 다 해야 돼가지고 목도 돌려버리고. 아, 네. 지금 몇 분이죠? 아, 6분 56초, 6분 57초, 6분 59초, 7분이네요. 이 아이는 제가 이름을 지어놨는데요. 하율이에요. 그리고 얘는 이름은 아율이고요. 얘는 잠시만요. 네, 여러분, 얘 이름은요, 은율이에요. 은율이는 되게 성격이 밝고요. 아, 까먹었네요. 아, 얘 너무 작아요. 얘 돌보기 너무 힘들어요. 아, 너무 작아요. 얘보다도 더 작은 건 아니겠지만요. 너무 얼굴은 이렇게 <laughs> 작아놓고서 몸은 이렇게 크네요. 네, 여러분, 해피붕어빵 이상 해피붕어빵이었고요. 구독 꾹꾹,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에게는 구독 1개, 좋아요 1개가 저한텐 큰 도움이 되고 큰 기쁨이 됩니다. 사랑해요. 묘.